힘내라고 해줘요. 왜 힘내요? 힘든 일 있어요? 힘내세요. 언니, 저 헤어졌어요. 괜찮아. 잘했어. 근데 저는 뭐지? 슈화가 힘들 때 옆에서 계속 봐왔던 사람이잖아요. 되게 오랜 시간 동안. 그래서 그 일기를 보는데 뭔가 좀 옆에 있기를 잘했나 약간.
자간이의 장난해.
아니야, 우기 잘 찍었어.
왜요? 제가 뭘 잘못했어요?
제가
제가 아니 잠깐 그게 아니고.
네, 우기 트름 봤어요. 왜냐면 우기가 항상 트름을 이렇게 안으로 하잖아요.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항상 그렇게 하니까 속이 안 좋은 거다, 이렇게 뱉어라 했는데 그걸 처음 뱉었나? 그거를 방송에서 뱉어가지고, 네, 제가 봤는데 너무 속 시원해가지고 잘했어 진짜.
맛있어? 자, 대박.
아, 맞아!
천재인데? 감사합니다.
한번 아, 나 간장게장 너무 오랜만에 먹어.
간장게장에 뭐야, 맛있어? 맛있어.
이렇게.
어때? 뜨거울 것 같은데. 어딘가? 아. 아, 미안. 맵다.
슈화 먹을래?
초코.
아.
초코.
계속 함께 하실 거죠? 편지 이거 먹으면서 작성해도 된대요.
오, 오케이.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편지 나눠드릴게요. Thank you.
근데 만약에 펜슬 그 연필로 쓰면은 괜찮겠다.
아, 뭘 괜찮아. 먹어도 돼?
예. 기억 안 나요?
어떤 심도 있는 대화를
숙소에서 항상 했잖아. 그 이사 오기 전에 그 숙소 있잖아. 거기 앉아가지고
제가 이 세상에 대해 많이 알려줬어요. 근데 뭔가 오랜만에 좀 뭔가 소통.
뭐라고?
아, 팬담.
서 있는다며.
여러분 정말 많이
다시 슈아 있으면 다시 있어요.
여기 있어. 아니요, 여기 있어.
아니요.
오케이.
이게 뭐야?
Love you and enjoy watching us today. We have so much fun and please support Dumdi Dumdi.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딸기 슈아.
그 A가 뭔데?
너 왜 핑크색 안 입었어? 아, 핑크색 입었으면
왜 아니에요?
난 핑크색 옷이 없어.
아니, 맞네.
검정도
언니는 그 모자까지 내가 어떻게 서?
잘했다. 잠옷 입은 민니 언니야?
응.
내가 잠옷 입.
이거요.
네.
여러분 진짜 달아요.
먹으라고 좀.
아! <laughs> 난리 부르스. 제발 마타야 진정 좀 해.
너무 좋아서 그래. 안녕하세요. 혹시 이거 그거 아니야? 데자뷰?